안녕하세요. 책 읽어주는 calligrapher입니다. 한 가지 소식을 알려드리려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제 채널에 성경 읽기 재생 목록이 급하게 사라졌는데요. 모르셨다고요? 네, 괜찮습니다. 성경 듣기를 구분했으면 좋겠다는 주변 이야기에 성경만 들을 수 있는 채널을 오픈했습니다. 성경 듣기를 원하시는 분, 혹은 성경 내용이 궁금하신 분, 작업 중에 음악보다는 말씀과 함께하고 싶으신 분은 제 성경 듣기 채널과 함께 해주시겠어요? 책 읽어주는 calligrapher 메뉴에서 채널 추천 클릭하시면 됩니다. 그럼 성경 듣기 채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성경 낭독은 일요일 저녁 아홉 시에 꾸준하게 올릴 예정입니다. 성경 육십육 권을 얼마나 걸려서 다 올리게 될지, 혹은 중간에 포기를 하게 되지는 않을지 성경 듣기 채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면서 확인해 주시고 함께 해주세요. 항상 건강하세요. 고맙습니다.